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밑반찬인 마늘쫑 볶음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늘쫑은 4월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5월이 제철이라고 합니다. 아직 통통한 제주산 마늘쫑이 있길래 얼른 사왔어요. 무슨 음식이든 제철에 먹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마늘쫑 300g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5cm 정도로 잘라주세요. 마늘쫑을 먼저 끓는 물에 데쳐주세요. 팬에 물을 넣고 소금 반 티스푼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으면 마늘쫑을 넣고 20초간 데쳐주세요. 찬물에 얼른 헹궈서 아삭함을 유지해주세요. 팬에 양념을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1스푼, 매실청 1스푼, 물엿 1스푼, 간장 1스푼, 고추장 2스푼, 참기름 1스푼 넣어주세요. 약불에서 양념을 잘 섞어 1분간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데쳐놓은 마늘쫑을 넣어주세요. 마늘쫑을 넣고 약불에서 30초간 볶아주세요. 이제 불을 끄고 통깨 1스푼 넣어주세요. 재료를 모두 잘 섞어 마무리해주세요. 이제 완성되었으니 예쁜 접시에 담아주세요. 너무 간단하지만 다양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늘쫑, 늦기 전에 얼른 한번 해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